안녕하세요.
Mail auction.
입니다. 이 영상에는 Clova Dubbing으로 제작한 AI voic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 목소리죠. 오늘 소개할 물건인데 어떠세요? 이 물건은 경상북도 성주군 용암면 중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2314.00제곱미터이며 699.99평이 되겠습니다. 0.01평만 더하면 700평이네요. 건물 면적은 315.27제곱미터 즉 95.37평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1억 6,680만 6,490원이며 신건인 관계로 입찰 최저가는 감정가와 동일하겠습니다. 입찰은 대구서부지원에서 이루어지며 토지와 건물 모두 일괄 매각합니다. 인근에 중터마을이라는 곳이 위치하고 있어요. 또한 마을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일대는 농경지, 전원주택 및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본건까지 차량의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곳에 있는 건물들은 경량철골 구조 및 일반 철골 구조 판넬 지붕으로 지어졌답니다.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급배수 설비와 위생설비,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답니다. 이렇게 소규모로 밭을 일굴 수도 있어요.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산이 이 물건을 포옥 안고 있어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는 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이에요. 땅이 정말로 넓지 않나요? 단체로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이 직선으로 400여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등고선도 꽤 많은 것을 보아하니 자차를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시는 것이 당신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